메이드 카페에 가요.
여러분들 안녕. 오늘은 홍대에 있는 문 메이드 카페를 한번 가볼 건데요. 지금 되게 뭔가 설레요. 한번 재밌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홍대에서 만나요. 네, 저는 이제 메이드 카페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제가 학생 때만 하더라도 이쪽에서 버스킹 많이 했는데 버스킹 이제 안 하네요. 네, 어쨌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 왔다. 네, 저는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오.
가요?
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와 주세요. 혹시 제가 주인장들의 머리띠를 골라드려도 될까요?
아, 네.
골라놨던 게 있습니다. 이거 어떠신가요?
괜찮은 것 같아요.
촉촉. 잘 어울립니다. 좋아요. 주인님은 개구리 어떤가요? 씌워드리려도 마음에 드시나요? 거울 한번 봐주세요.
네. 너 모자이크 해줄게. <laughs>
마음에 드시나요?
네, 마음에 든 것 같아요.
그러면 주인장들 입장 도와드릴게요. 준비되셨을까요?
네.
좋아요. 주인님 입장하십니다.
성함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저 안윤성이요.
안윤성 주임님.
네.
이제 저희가 오늘 불러드릴 주인님들의 닉네임이나 성함 한 분씩 말씀해 주세요.
닉네임이요?
네, 닉네임도 좋고 성함도 좋아요.
유튜브 이름을 얘기해야 되나?
그것도 좋네요. <laughs>
아, 저는 윤성이라고 해주세요, 그냥.
윤성 주임님.
네.
저는 주인님 담당 메이드인 비니라고 해요. 잘 부탁드려요. 그러면 여기 패스포트를 꽂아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멤버십 카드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요거는 저희 멤버십 카드예요. 여기 뒤에 보시면은 저희 등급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메이드문 오실 때마다 들고 와주시면은 포인트 적립돼서 승록되고, 이제 승록되면 웰컴 티라던가 이런 보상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혹시 오신 김에 카드 하나씩 만들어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좋아요! <laughs> 윤성 주임님과 여름 주임님으로 만들겠습니다. 있어요. 그래서 요게 모두 포함된 세트고, 이제 메이드 카페를 한번 제대로 이용하시고 싶다 하시면 요거 세트 메뉴 많이 이용하시는 편이세요?
그래서 이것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저희 불러주실 때는 냥냥 하고 불러주셔야 돼요. 주인님들 한번 저랑 같이 해볼까요? <laughs> せーの 하면 냥냥이라고 해주세요. せーの 냥냥.
냥냥.
좋아요. 그러면 주인님들 한번 보시고 저 불러주세요.
네.
세팅 먼저 해드릴게요.
아, 네.
이거 근데 얼굴 나오면은 모자이크하기 힘드신 거 아니에요?
아, 뭐, 아, 괜찮아요. 편집자가 하는 거라 가지고.
아, 진짜요?
네.
편집자분 힘드시겠다. 힘드시겠다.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주인장 너무 빨리 빨리 진 거 아니에요? 벌칙 문자 판단하고 다시 한 번 더?
아, 네.
좋아요. 다시 눌러주세요.
이게 더 맛있으니까 이걸.
짠. 아, 우리 둘이 하는 건가요?
네.
아! 세상에 한 번씩 졌네요. 그렇다면 상품 하나 드리고, 아니에요. 3대판으로 해볼까요?
아, 3대 판 그래요?
<laughs> 최종.
먼저, 먼저.
알겠어요. 저 먼저 해볼게요. 아!
<laughs>
<laughs> 이게 뭐죠? <laughs> 제가 졌어요. 이렇게 쉽게 끝낼 수 있나? 상품 가져다 드릴게요.
네.
나는 제가 이길 거예요, 주인장들.
네.
원하시는 그림이나 캐릭터 있으실까요?
요즘 뭐가 유행이에요?
요즘 유행?
요즘 유행 개싱씨라고 저희가 머싱씨 아시죠?
개싱씨?
네.
그거 메이드들이 본인 이름 붙여서 파는 게 있어요.
맞아요.
추싱씨를 하고 이제 추추짱 이름이 추추짱이라고 스티커랑 같이 그려주는 거예요.
개싱씨?
그거 하나.
좋아요.
주인님, 저는 여우 잘 그리는데 여우 어때요? 그쵸?
잠깐만 여기를
<laughs> 그럼 여우
아, 네.
오른쪽으로 옮길게요.
그려보겠습니다.
주인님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잘 몰라요.
아, 어쩐지 애니메이션 좋아하면 제가 그 캐릭터도 그려드리거든요.
여우도 완성됐습니다. 그럼 고추장 한번 부탁드릴게요.
짜자란. 제가 두 분 다 한 번에 <laughs> 한큼 개싱씨. 제가 한 번에 맛있어지는 주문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아이아이 하면 주인님들도 아이아이 한번 해줘야 돼요.
네.
후아후아 하면
좋아, 좋아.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せーの, 아이아이.
아이, 아이.
후아 후아.
후아, 후아.
오므라이스상.
오므라이스 사.
おいしくなれ.
오이시쿠나레.
萌え萌えキュン.
뭐해, 뭐해, 큐.
맛있어졌습니다. 주인장들 맛있게 드셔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오신 주님도 탑승하면서 한번 갈아보실게요.
오늘 먹어볼 음식은 오므라이스입니다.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와, 맛있어. 맛있어. 약간
이렇게 귀여워요.
기성품이 아니고 직접 만든 느낌이 있어요. 제가 싫어하는 게 그 PC방 냉동 새우볶음밥인데 이건 뭔가 직접 만든 것 같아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윤싱씨.
<laughs>
윤싱씨.
할 거 있나요?
오늘요? 저희 채팅 찍어야 되지 않아요?
아, 맞아요.
저 적어주셨어요, 진짜로?
네.
아리가또.
아리가또.
아리가또네. 이거 세 판 하는데 두 번 먼저 이기면은 이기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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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좋으세요? 메이드 이겼는데.
와.
얼굴라뇨. 갈린다, 갈린다.
왜 주인님 괴롭히세요?
주인님 괴롭혀야죠. 그럼 뭐예요? 주인 괴롭혀요? 막판, 막판!
제대로 안 했잖아요.
제대로 했어요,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로요?
응.
자, 그럼 오픈책에 여러분들 바로 라이브 시작해보겠습니다.
주인님 멤버십 카드 등록 완료되셨습니다. 일단 결제할 때 이 카드를 주시면 저희가 여기다가 적립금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나보고 윤성주임님이래. 예.
준비하셨나요?
네.
짠!
우와.
야. 개.
여기 서주셔야 돼요. 여기서 저희 메이드들을 바라봐 주세요. 주인님 외출하십니다. 세노 다녀오세요, 주인님. 다녀오세요.
여러분들, 전 이제 현실로 복귀하겠습니다. 그립다. 사랑했다.